4월 13일 토요일 새벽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 찬양과 말씀으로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찬송가 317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 예수 주신 은혜 한없건만 내 주 앞에 이 작은 것 다 드리니 주 예수여 내 정성을 받으소서.
주 날 위해 보배로운 피 흘리사 그 귀하신 생명까지 다 주시니 내 천한 몸이 생명을 왜 아끼랴.
주 예수께 빚진 것이 한없건만 나 주 위해 드린 것은 참 적으니 주 예수여 나 그렇게 보옵소서. 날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신 주 예수의 은혜로서 인치시고 내 모든 것 주의 소유 삼으소서. 주 날 위해 그 귀하신 몸 버리사 이 내 몸을 피값으로 사셨으니 내 생명도 주 예수께 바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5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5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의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다윗의 종이 함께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 삯을 당신에게 드리리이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다 하고, 이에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사람을 보내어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거니와 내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에 대하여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할지니라. 내 종이 레바논에서 바다로 운반하겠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뗏목으로 엮어 당신이 지정하는 곳으로 보내고 거기서 그것을 풀리니 당신은 받으시고 내 원을 이루어 나의 궁정을 위하여 음식물을 주소서 하고, 솔로몬의 모든 원대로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주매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의 궁정의 음식물로 밀 2만 고르와 맑은 기름 20고르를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이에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역군을 불러 일으키니 그 역군의 수가 3만 명이라. 솔로몬이 그들을 한 달에 한 명씩 번갈아 레바논으로 보내매 그들이 한 달은 레바논에 있고 두 달은 집에 있으며 아도니람은 감독이 되었고 솔로몬에게 또 짐꾼이 7만 명이요 산에서 돌을 뜨는 자가 8만 명이며 이외에 그 사역을 감독하는 관리가 3,300명이라. 그들이 일하는 백성을 거느렸더라. 이에 왕이 명령을 내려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성전의 기초석으로 놓게 하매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 사람이 그 돌을 다듬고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재목과 돌들을 갖추니라. 아멘. 다윗에게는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계획을 기뻐하시고 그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 그 계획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솔로몬은 왕이 되자 성전 건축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지혜로 통치함으로 이스라엘이 번영하며 세력을 확장해 나가자 주변 나라들이 이스라엘의 영향력 아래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제 솔로몬은 다윗이 간절히 원했던 성전 건축 준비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성전 건축의 꿈을 꾸었던 다윗의 열망을 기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꿈은 그의 아들 솔로몬에 의해 성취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다스리던 시대에는 많은 전쟁이 있었기에 성전 건축이 허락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의 마음을 받으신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를 허락하고 계십니다. 다윗의 뒤를 이은 솔로몬이 즉위하자 두로 왕 히람이 사신을 보낸 것은 솔로몬과 동맹 관계를 맺으려 한 의도일 수도 있겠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과의 관계 때문임을 1절에서 분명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다윗은 어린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의 꿈을 심어주고 반드시 이루도록 교육을 했을 것입니다. 솔로몬은 왕위에 오르고 4년 동안 왕권의 기반을 안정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성전 건축을 위한 일들을 시작했습니다.
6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당시 이스라엘에는 성전 건축을 위한 재목도 기술자도 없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사방의 적들을 물리쳐 이스라엘이 태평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전 건축을 위한 재목과 기술자를 제공할 두로왕 히람과 돈독한 관계를 유지해 성전 건축의 자원과 그 기틀을 마련하게 하셨습니다. 이 모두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다윗의 유산입니다. 심는 자가 있고 거두는 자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솔로몬은 왕으로서 감당해야 할 숱한 국가적 과제들을 둘러싸여 있었지만 아버지 다윗의 유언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성전 건축이라는 소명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 소명을 통해 바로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않았던 솔로몬을 하나님은 기쁘게 사용하셨습니다. 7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계획하에 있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그 계획하에 있었기에 두로왕 히람은 솔로몬의 기별을 듣고 크게 기뻐하며 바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동역자 히람을 붙여주셔서 성전 건축 준비가 구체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도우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동역자로 붙여주신 히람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위해 요구한 백향목뿐만 아니라 잣나무도 제공하겠다고 호의를 베풉니다. 또한 탁월한 경험으로 건축 자재를 운반하는 문제를 일사천리로 진행시킵니다. 히람과 솔로몬이 맺은 조약은 둘 사이의 이해관계로 맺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바로 지혜의 결과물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시작할 때 하나님은 함께할 사람들을 붙여주십니다. 우리의 부족함은 염려할 것이 아닙니다. 그 부족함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의 소명을 주셨듯이 하나님은 가정과 일터와 교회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확장하는 소명을 우리 모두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소명을 이루며 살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기대하십니다. 혹시 분주하고 복잡한 삶의 도전들 앞에서 이 소명을 잊고 산다면 우리는 다시금 깨어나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소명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의 가정에서 그리고 우리의 일터에서 또 우리가 속한 교회 공동체에서도 이루어지길 뜨겁게 소망하며 삶의 우선순위를 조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셔서 반드시 당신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면 두로는 페니키아의 수도로 무역이 아주 활발했던 도시였습니다. 솔로몬은 두로 왕 히람에게 무역을 보내 성전 건축에 사용할 백향목을 베어 가져올 수 있도록 허락을 받았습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은 최고급 목재였습니다. 솔로몬은 히람에게 다윗이 생전에 품고 있던 성전 건축을 향한 소원을 상기시켜 주었고, 다윗을 좋아했던 히람은 그의 부탁을 흔쾌히 들어주었습니다. 12절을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허락하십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받은 약속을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생각해 나가고 실천해 나갔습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3만 명의 역군을 징집해 히람의 기술자들과 합류시킵니다. 특히 3만 명의 역군을 1만씩 교대로 일하게 함으로써 그 일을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역군이 3만, 짐꾼이 7만, 돌뜨는 자가 8만, 감독하는 관리가 3,300이나 되는 대형 토목공사였습니다. 이는 솔로몬이 작업을 일일이 지시하는 총감독 역할을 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대형 공사가 손발이 척척 들어맞아 원활하게 진행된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말미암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솔로몬이 성전 건축에 이렇게 열심을 냈던 이유는 자기의 이름을 높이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전을 마련함으로써 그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를 원했고, 아울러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기를 원했습니다.
신약성경 바울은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의 소명을 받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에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다하기 위해 자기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황혼역에 하나님께 받은 소명을 위해 달려갈 길을 다 마쳤다고 담대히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부르심을 받은 사명자입니다. 그러므로 각자 받은 소명을 위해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지체들과 한 마음으로 건강한 교회를 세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변에 또한 믿지 않는 이웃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전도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이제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의 약속과 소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솔로몬의 가장 위대한 성전 건축이라는 역사를 남기셨습니다. 하나님이 하나하나 준비하게 하셨고 그 역사를 솔로몬의 업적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겐 어떤 소명을 주셨을까요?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공동체를 세우는 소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 가정과 일터와 교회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가 되도록 수고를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소명을 위해 하나님께서 또 준비하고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를 위하여서 이 땅을 고치시고 새롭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소망하며 나아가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소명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을 되새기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게 하옵소서. 그 때를 놓치지 않고 충성하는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시는 것 위에 일하게 인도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